365 대화를 위한 성경 통독 시간입니다. 5월 25일 145일차입니다. 오늘 읽으실 말씀은 욥기 38에서 42장이고 묵상하실 본문은 욥기 38장 1에서 7절입니다. 말씀의 개요입니다. 38장은 여호와께서 폭풍 가운데에서 욥에게 말씀하시는 것으로 시작합니다. 2, 3절에서 욥을 무지한 말로 생각을 어둡게 하는 자라고 책망하시면서 주님의 질문에 대답하라고 명하시고 48절에서는 세상의 창조와 통치에 대한 지식을, 19절에서 39장 4절까지는 천체의 운행과 통치, 기후와 동물을 주관하는 하나님의 능력과 섭리에 대한 지식이 있는지 질문하십니다. 39장은 38장 39절부터 시작된 여러 동물의 생태와 이것들에게 힘과 지혜를 주신 것을 말씀하십니다. 40장 1, 2절에서 하나님은 욥을 트집 잡는 자와 하나님을 탓하는 자로 부르시면서 대답을 촉구하시고 3, 5절에서 욥은 비천한 자신은 입을 가릴 뿐이라고 회개하며 대답을 하지 못합니다. 7, 9절에서 그때에 여호와께서는 또 폭풍우 가운데에서 욥에게 담대하여 질문에 대답하라고 요구하시면서 질문을 쏟아 놓으시고 이 질문들이 욥이 자신의 지혜를 주장한 것에 대한 책망이었다면 10, 14절에서는 욥이 자기 의를 세우려고 하나님의 공의를 부인하고 하나님을 악하다고 한 것에 대한 책망의 질문을 하십니다. 15, 24절은 질문 후에 하나님의 선포가 이어지는데 앞선 질문 후의 선포가 창조의 신비와 우주 만물에 대한 하나님의 통치와 섭리에 대한 것인 반면에 이 선포는 베헤못이 가진 힘을 말씀하면서 하나님의 능력을 보이십니다. 41장은 하나님의 두 번째 선포의 두 번째 소재로 리워야단의 강력한 힘을 통하여 하나님의 절대 주권과 인간이 가진 힘의 한계를 대조합니다. 1, 11절은 리워야단의 강력한 힘을, 12, 34절은 리워야단의 강력한 힘을 하나님께서 주셨음을 말합니다. 결국 베헤못과 리워야단 이 두 피조물을 통해서 힘의 한계를 가진 인간이 전능하신 하나님의 주권과 통치하심을 이해하지 못하고 하나님을 공의롭지 못하다고 하는 것은 옳지 못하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또 욥이 피조물이며 힘과 지혜의 한계가 있으면서 자신의 의의 기준으로 창조주이시고 공의로 통치하시는 하나님을 마치 자신이 심판자인 것처럼 판단하는 잘못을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42장 1에서 6절에서 욥의 각성과 회개, 7, 8절에서 여호와께서 욥의 세 친구들에게 가서 번제를 드리라고 하신 것, 9, 17절은 욥의 기도를 통해 친구들의 허물이 용서받게 하시는 것, 욥이 기도할 때 욥의 곤경에서 돌이켜 회복시켜 주시는 것을 다루고 있습니다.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고자 하는 우리의 목표를 향한 여행을 위해서 질문하고 대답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38장 전반적으로 여호와 하나님은 욥에게 질문을 많이 하시는데요. 이 질문을 통해서 무엇을 깨닫게 하고 계시는가요? 각각의 질문에 따라 의도가 다르긴 하지만 욥이 하나님의 섭리와 지혜에 무지한 것, 또 자신의 의와 지혜에만 집착한 교만함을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의 창조하심과 절대 주권과 전능하신 능력을 깨닫게 하십니다. 두 번째, 39장에서 이어지는 질문을 통해서 하나님은 욥에게 무엇을 확신시켜 주실까요? 하나님께서 여러 동물들에게 힘과 지혜를 주시고 보호하시고 먹이시는 섭리하심을 보여주심으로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과 통치와 지혜와 사랑을 보여주십니다. 세 번째, 욥기 40장 4절 보소서 나는 비천하오니 무엇이라 주께 대답하리이까? 손으로 내 입을 가릴 뿐이로소이다. 욥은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무엇에 대해서 회개하나요? 38, 39장의 여호와 하나님의 많은 질문으로 하나님께서 우주를 창조하시고 자연의 모든 것을 주권적으로 섭리하신다는 것을 인정하게 되었고 그와 함께 자신의 미약함과 초라함을 회개한 것입니다. 그러나 아직 자신의 의로움을 주장한 것에 대해서는 회개하지 않고 있죠. 네 번째, 욥기 41장 1절 네가 낚시로 리워야단을 끌어낼 수 있겠느냐? 노끈으로 그 혀를 매달 수 있겠느냐? 40장에서는 하마인 베헤못, 41장 전체에 걸쳐서는 악어라고 생각되는 리워야단의 강력한 힘을 욥에게 말씀하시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인간의 연약함과 힘의 한계를 드러내 주시고 그와 같은 엄청난 힘을 가진 피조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전능하신 능력과 통제하시는 절대 주권을 가르쳐 주심으로 욥에게 하나님의 위엄을 알려주시기 위함입니다. 다섯 번째, 욥기 42장 5, 6절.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뵈옵나이다. 그러므로 내가 스스로 거두어드리고 티끌과 재 가운데에서 회개하나이다. 눈과 귀와 눈이 의미하는 것은 무엇이고 욥이 티끌과 재 가운데서 회개하는 내용은 무엇인가요? 귀는 간접적으로 사람들의 교훈과 전통과 이론을 통해서 얻는 하나님에 대한 지식, 인식, 신지식이라고 하죠. 그것을 눈은 직접 체험함으로 얻는 하나님에 대한 인식을 말합니다. 욥이 하나님에 대한 직접적인 지식을 얻게 된 것은 하나님의 거듭된 질문과 선포하시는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대면했기 때문입니다. 또 욥이 회개한 내용은 현실적이고 도덕 윤리적 범죄가 아니라 그가 하나님 앞에서 가졌던 태도, 즉 하나님에 대한 미약한 지식으로 하나님을 판단하고 원망했던 것, 하나님의 공의에 대해서 의문을 품었던 것을 회개한 것입니다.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로 하나님께서도 인정하시고 자신도 그렇게 생각했지만 그것이 의로움의 기준이 될 수 없음을 결국 욥기는 보여줍니다. 욥은 창조주이시고 전능하신 하나님의 주권에 대한 지식을 얻고 오직 그분께 회개하고 제사를 드림을 통해서만 죄에서 의롭다 하심을 받게 됨을 깨닫고 드디어 회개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 한 구절의 말씀을 묵상하고 교훈으로 삼고 기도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욥기 42장 5, 6절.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배옵나이다. 그러므로 내가 스스로 거두어드리고 티끌과 재 가운데에서 회개하나이다. 우리가 사람들을 통해서 귀로 듣기만 하는 하나님에 대한 지식을 귀로 듣기만 하는 데에서 우리의 삶 가운데서 직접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눈으로 볼 수 있는 그런 신앙생활을 하게 될 때야 비로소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얼마나 미천하고 얼마나 나약한 그리고 무지한 인생인지를 깨닫고 회개하고 진정 하나님을 의지하고 사는 거듭난 삶을 살 수 있게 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온 우주를 지으신 창조주이시며 그 모든 만물을 통치하시는 주재자이신 우리 하나님을 귀로 듣는 것뿐 아니라 우리의 삶 가운데서 눈으로 배울 때, 그리고 참으로 우리의 자신이 얼마나 티끌과 같은 존재인지를 깨닫고 그 하나님 앞에 엎드려 경배하며 우리를 구속하기 위해 그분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서 우리를 속죄하신 그 크신 사랑을 생각하고 겸비하게 하나님을 경배하며 살아갈 수 있게 됨을 고백합니다. 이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더욱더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